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뚜형입니다. 자, 오늘 정말 정말 오랜만에 시청자분들의 월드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얼마만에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월드는 이겁니다. 하드코어니까 제발 좋은 맵이라고 하는 월드고요. 자, 하드코어 모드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드를 보내주신 주인분께서 저에게 이메일로 월드를 보내주실 때 당부를 하신 것이 있어요. 바로 슬라임 청크, 정확히는 슬라임 농장을 한번 확인해 봐라 라는 내용의 어, 이메일 내용이었기 때문에 머릿속에 기억을 해놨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 철골렘 되게 안 죽는다. 먼저 인챈트 되어 있는 것들 좀 볼까요? 음, 음, 음. 확실히 치트를 많이 쓴 것 같진 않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다이아몬드 도끼나 다이아몬드 곡괭이 같은 것들이 내구도가 이렇게 많이 달아있으면은 게임 모드를 많이 쓰지 않았다, 게임 모드를 사용하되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하진 않았다 라는 것 정도는 알 수가 있는 뭐 약간 그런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머리가 좀 더 좋은 사람들은 일부러 내구도를 깎는 경우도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벌농장을 보시면은 제가 알려드린 스타일의 벌농장인데 약간 가로 규모를 살짝 조그맣게 해가지고 원하는 만큼만, 딱 필요한 만큼만 얻을 수 있도록 세팅해 놓으셨어요. 고인물들만 할 수 있는, 정확히는 신호기가 깔려있는 상태에서만 빠르게 돌을 얻을 수 있는 농장이고요. 돌농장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 안녕하세요. 자동 낚시장치고, 그 어? 뭐야 이거? 슬라임볼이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로 오네요. 아, 그럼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슬라임 농장이 있다는 얘기겠죠. 요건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화로입니다. 화로. 화로고 일로 쫙 넘어가서 보면은 연료가 양탄자로 되어 있어서 양탄자 자동 농장이 붙어있는 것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손수 따로 넣어줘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그러니까 봐봐, 밑에 깔때기가 있어야 되는데 깔때기가 없잖아요. 그쵸? 혹시 모르니까, 아, 봐봐 봐봐. 직접 손으로 얻고 직접 손으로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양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는 쓰레기통인가요? 아, 쓰레기통이네요. 좋아요. 그 외에는 딱히, 어? 잠깐만요. 자, 아, 그냥 평범한 동굴이구나. 아, 또 벽 뒤에 뭔가 숨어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자, 양털 농장. 아, 요거는 제가 최근까지 알려드린 양털 농장인데 같이 하셨네요. 야, 잘 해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요거, 아, 요거 그거예요. 제가 치킨쿠님 스카이블럭 서버에서 사용했던 어, 돌을 얻을 수 있는 장치죠. cobblestone 장치인데 어, 요게 되게 유용하게 좀 많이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요건 뭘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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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 묘목. 예, 뭐 어쨌건 이 묘목을 심으면은 뼈가루가 퇴퇴퇴 뱉어져가지고 참나무가 성장을 하면은 옆으로 밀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일단 켜놓고 어디 놀러 갔다가 이렇게, 그, 그 뭐지, 묘목만 심을 수 있도록 세팅해놓고 뼈가루가 계속 계속 발사가 돼가지고 나무가 원목들이 자꾸자꾸 쌓이게 되면은 이제 나무 이제 나중에 도끼로 한꺼번에 일괄적으로 캐내면 되는 거고요. 그러고 보니 칼 이름이 박보검이네. <laughs> 어? 이건 뭐지? 아, 투명 옵션이 붙은 거미를 데려왔다가 여기 가둬놓으셨네요. 그럼 이름표가 붙어있다는 얘긴데, 음, 확인할 수가 없네요. 투명이라서. 어, 이게, 아, 에, 됐다. 투명 거미. 투명 거미라고 이름이 붙어있네요. 이거는 평범한 낚시장 같은 느낌이고, 저거 실버 버튼이에요? <laughs> 실버 버튼 왜 만드셨대? 유튜버신가봐요? 자, 철골렘 농장, 이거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좀비 이름이 뚜뚜형이네요. 음, 나를 좀비로 보고 있다 이거구만. 오. 자, 그리고 이건 주민 breeder입니다. 주민 breeder를 통해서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쭉 내려가서 쭉 가면은 여기 주민들이 있고요. 여기 주민들을 <laughs> 여기 문을 닫아 놓으셨네. 이게 너무 그거 아닙니까? 밀폐 공간 교도소의 독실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너무 불쌍하지 않아? 점심시간이다 하면 딱 열고 먹을 거 퇴 뱉어주고, 아 이거 이건 유리지. 황금당근 퇴 뱉어주고 다시 닫어. 어, 너무 불쌍해. <laughs> 이거 어떻게 좀 해주세요. 너무 불쌍해요. <laughs> 자, 이쪽에 가시면은 이제 성벽이 있는데요. 어, 성, 그냥 평범한 성벽이네요. 그쵸? 음, 막 성벽에 뭐가 대단하게 있는 건 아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아, 스켈레톤 농장이 있나 보네. spawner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쭉 갑니다. 어, 더 가나? 일로 가면은, 아, 여기 spawner가 있습니다. 그래서 spawner를 통해서 스켈레톤이 소환이 되면은 이쪽으로 쭉 내려와서 여기 마그마 블록으로 인해서 데미지를 받고 아이템이 떨어지면 깔때기 minecart가 빨아먹고 쭉 가요. 물줄기를 따라서 쭉 갑니다. 쭉 가서 이제 위로 발사가 돼서 이 상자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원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지하를 본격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어, 동굴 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면은 브랜치 마이닝을 한 흔적이 보이고요. 어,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은 어, 이거 좀 이따 볼게요. <laughs> 자, 여기는 creeper 농장입니다. 야, 이쁘게 해놓으셨네요. 고양이 이름표도 하나하나 다 달아놓으셨고, 야, 이거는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는데요. 어, 그래서 creeper가 소환이 되면은 이제 고양이로 인해서 밀려가지고 마그마 블럭 위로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밑에 있는 깔때기 minecart가 빙글빙글 돌면서 어디로 아이템을 전송해주죠? 여기네요. 여기로 전송해주게 되고, 어?
끊겼는데요? 아, 아니구나. 그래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이 상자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와, 화약 많다. 서버를 되게 오랫동안 돌리시, 월드를 되게 오랫동안 켜놓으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어라? <laughs> 뭐죠 이거? Easter egg인가요? 어라? 이건 뭐지? 어라? 어라? 이게 존재 목적이 뭐예요? 이건 뭐야? 이거 렉만 걸리게 하는 거잖아요. 어? 코로나. <laughs> 저기, 해명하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해명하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코로나 뭐예요? 이거 어? 무슨 의도로 만든 거야 이거? 뭐야 이 비밀의 장소는? 아, 정말로. 자, 여기가 이제 핵심인데, 자, 여기를 보시면은 슬라임 농장이 꺾여 있죠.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돼 있는데, 자, 에프 삼 지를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만큼 슬라임 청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 제작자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슬라임 청크가 다섯 개가 붙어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자랑거리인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슬라임 청크를 다섯 개짜리가 붙어있는 걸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청크베이스 닷컴을 이용하면은 되게 금방 찾을 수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내가 생활하고 있는 공간 근처에 다섯 개가 붙어있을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에 대한 논쟁거리가 있는 거죠. 근데 이분은 내가 생활하고 있는 곳에 가까이 있는 곳에 슬라임 청크가 다섯 개가 붙어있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운이 따라주는 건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예요. 이거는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슬라임 블럭을 거의 원 없이 계속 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제 슬라임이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쭉 와서 여기서 이제 도트 데미지를 받고 죽고 깔때기 minecart가 빨아먹고요. 여기 발사가 돼가지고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쭉 올라가서 여기 바로 여기 꽉 찼고, 아, 여기 꽉 차진 않았네. 딱 요 정도. 예, 딱 요 정도. 딱 요 정도입니다. 근데 뭐야 이거 좀비랑 실은. <laughs> 자, 지상위는 이쯤 하면 된 것 같고, 자, 이제 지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에 가면 또 뭐가 있을지. 어, 잠시만요. 어? 주민을 왜 여기다 가다 놓은 거지?
어, 별건 안 파는데? 평범한 창고 있고, 밀농장 잔뜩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아 호박수박 자동 농장에다가 당근을 자동으로 재배해주는 어, 주미까지 이렇게 잔뜩 해놓았는데 당근을 회수하는 장치가 안 보이네요. 자, 지옥 갑니다. 이번에 진짜로 지옥 가겠습니다. 이번에 지옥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되어 있을지. 오, 깔끔하게 조약돌로 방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솔로 생활이랑 똑같은 개념이죠. 자, 여기 보면은 엔더포탈로 가는 길이 되어 있고, 이쪽 길은 막혀 있고, 위로 올라가면 금농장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일로 가면은 이제 평범한 지옥으로 뻗어나가는 길이죠. 그리고 여기 조약돌로 마치 헨젤과 그레텔처럼 이렇게 표식을 해놓았는데, 이 표식을 따라서 쭉 가면 뭐가 있을까? 지옥 유적 있겠죠? 아마도? 아, 찾았다. 와, 진짜 힘들게 찾으셨네요. 와, 고생 많이 하셨네요. <laughs> 아, 요런 부분에서 약간 재수가 없는 걸로. 네, 지옥 유적까지 가는 길이 엄청나게 머네요. 야, 대단하십니다. 아! 나는 누구? 아이, 이분. 아이, 그냥 슬라임 청크 다섯 개짜리를 찾은 뒤에 그 위에다가 집을 지은 거였구만. 집 찾은 뒤에 우연히 다섯 개가 있었던 게 아니라. 아니, <laughs> 낚여버렸네. 어, 그러면은 원래 있던 장소로 어떻게 돌아가지? 지옥문을 만들어 볼까요? 아, 왔다 왔다. 다행히도 근처였. 안녕? 안녕, 가스트야? 예, 어쨌건 그렇네요. 예, 어, 다행히도 근처였나봐요. 자, 그러면은 이제 위로 올라가서 금농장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면은, 아, 요거는 제가 알려드린 스타일이 아니죠. 일 점 일육 스냅샷 원이 출시가 됐잖아요. 그 버전을 올라가고부터 일 점 일육 정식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은 이런 스타일의 금농장은 살아남게 돼요. 왜냐면은 좀비 피그맨은 이제부터 사람이 직접 때려야만 경험치를 얻을 수 있도록 패치가 됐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한 금농장은 이제 일 점 일육에 와도 살아남게 됩니다. 다만 이제 무인 자동 시스템이 이제 구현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왜 즉사를, 아니, 어, 이상하다. 원래 약간 애매하게 남겨놔야 되는 건데 왜 즉사를 시키도록 만드셨을까? <laughs> 자, 이렇게 유리 블럭이 잔뜩 쌓여 있는데 일로 가면 뭐가 있겠죠?
아니 제작자분 이거 이 끝에 가면 뭐가 있는 거예요 대체? 왜 이렇게 멀어요? 뭐야? 아, 삼림 대저택이구나. <laughs> 아, 왜 이렇게 뭔가 했네. 삼림 대저택을 찾으셨구나. 야, 근데 지형도 나쁘지가 않은데요? 보통 이제 삼림 대저택 하면은 이렇게 dark forest biome 한가운데 있는 경우가 있어요. 삼림 대저택 주변은 언제나 나무가 빽빽들이 차 있어가지고 좀 view가 안 좋다고 해야 되나요? 다크 포레스트의 끝부분에 걸쳐져서 건물이 지어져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쪽 보면 좀 view가 좀 괜찮네. 운이 좀 좋으시네, 이 월드 자체가. 자, 그러면은 이제 엔더 포탈을 타고 엔더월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고 하, 자, 엔더월드 왔고요. 일단 엔더 드래곤은 잡혀 있고, 과연 엔더맨 농장 같은 것이 있는지. 아, 없는 것 같은데요. 없다! <laughs> 없다, 없어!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청자분들의 월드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 슬라임 청크 다섯 개가 붙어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인 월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집을 짓고 보니 우연치 않게 슬라임 청크 다섯 개가 붙어있는 지형이었다. 이런 경우였으면은 제가 정말 많이 놀랬을 것 같은데, 지금 정황상 보니까 슬라임 청크가 붙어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 위에 집을 지은 것 같아가지고 조금 정말 한 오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약간, 약간, 정말 약간 실망했다 정도. 네, 그 정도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